안녕하세요, 꽃님들, 메아리입니다. <laughs> 안녕하셨어요? 예. 와우, 오늘 날씨 너무 좋아요. 이거 지금 겨울이 맞는지 <laughs> 정말, 예, 어우, 지금 저희 베란다는 진짜 봄이에요, 봄. 그죠? 꽃이 뭐 만발해서 와우, 이거 뭐 <laughs> 웬만한 화원집보다 저희 집 꽃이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렇죠? <laughs> 지금 시간이 11시인데 지금 벌써 온도가 23도를 찍고 있습니다. 완전 따뜻하죠. 예, 제라늄이 생육하기에는 너무 좋은 환경입니다. 오늘도 우리 꽃님들의 질문을 가지고 영상을 담으려고 합니다. 꽃님께서 또 자, 요렇게 보이시나요? 제가 앞전에 보니까 보이더라고요. 예, 요렇게 곰팡이와 무름병에 강한 아이들을 영상으로 소개해 주세요 라고 하셨어요. <laughs> 보이셨죠? <laughs> 자, 곰팡이와 무름병에 강한 아이들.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무름병과 곰팡이에 강한 제라늄은 없습니다. 예, 없어요. 제가 알기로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제라늄 집사님들이 제라늄을 어떻게 관리하냐에 따라 달렸습니다. 이제 무름병은 겨울에는 거의 무름병이 안 오죠. 한여름을 제외한 다른 때에는 사실 곰팡이나 무름병은 걱정할 게 없어요. 지금 이 시점에는 걱정할 게 없죠. 예. 지금 이 시점에 뭐 곰팡이 폈거나 무름병이 생겼거나 뭐 이런 제라늄이 있을까요? 있으니까 질문하셨을까요? 아니면 여름을 대비해서 미리 질문하시는 걸까요? <laughs> 자, 여름 대비 미리 질문하시는 것이라던가, 아니면 지금 현재 이제 뭐 곰팡이 핀 것이 있거나 무름병이 있다면 이제 물 주는 물주기와 흙 상태를 살펴봐야 합니다. 겨울에는 사실 물주기 텀이 이제 저처럼 이렇게 아주 작은 화분을 쓰거나 막 배수가 쑥쑥 잘 되는 이런 화분을 쓰지 않으신다면 화분이 좀 크고 큰데도 위득이 마르면 그냥 바로바로 물을 주신다거나 이러면 물을 수 있어요. 예. 물을 아무리 이제 겨울이라고 해도 이제 화분이 크고 물을 너무 이제 위턱이 마르면 바로 물을 줘버리거나 이러면 이제 물을 수 있어요. 물을 너무 자주 주시면. 그러면 이제 물을 수 있지만 지금 그 외에는 뭐 물을 일이 없어요. 겨울에는 만약에 화분이 크시다면 물 주는 텀을 좀 길게 두셔야 됩니다. 예, 물 주는 텀을 좀 길게 주시고, 그리고 이제 조금 전에 저희 친구에게 이제 까똑이 왔는데 지난 가을에 이제 분갈이 했는 애들 이렇게 이제 밑으로 보면 뿌리가 나온 게 있대요. 화분 밑으로. 예, 그런 거는 이제 화분을 up 시켜줘야 되겠죠. 예, 이제 밑으로 봐서 화분에 뿌리가 이렇게 밑뿌리가 이렇게 나온 게 있다면, 이거 저도 밑뿌리 나온 것 같네요. 여기, 오, 여기 저도 오늘 처음 알았네요. <laughs> 밑에 한 뿌리 나왔죠. <laughs> 야, 너 언제 뿌리가 나왔냐? <laughs> 예, 이 아이도 지금 예, 화분 up 시켜줘야 되는 것 같은데, 근데 뭐 이 아이는 원래 성장세가 이제 느린 아이라서 이제 화분 up까지는 시켜주지 않을 거고 조금 더 예, 놔둘 생각입니다. 예, 조금 더 놔둘 생각인데, 이제 잔뿌리가 너무 많이 나왔다든가 이런 이들은 화분 up을 시켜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굳이 또 나는 그래도 이제 이렇게 물을 그렇게 자주 주는 편도 아니고 물마름이 좀 이렇게 시간차를 두고 좀 느리게 물을 주는 편인데도 곰팡이 핀다 이러면 이제 습도가 높은 편이겠죠. 습도가 높고 꼭 이제 곰팡이를 좀 제거해야겠다 싶으면 저는 이런 페트병이 여기 지금 쭉 페트병이 있죠. 이게 지금 사실은 제가 이제 그 뭐 이 지지대 요게 이제 창문을 가리는 판넬을 갖다 놓고 지지대 역할도 하지만 역할도 하면서 이제 여기 이제 그 이 2리터인데 2리터 하나에 요 뚜껑 하나만큼의 이게 무슨, 아, 이거 풀무원 생수인데 풀무원 생수는 뚜껑이 너무 얇아요. 이 페트병도 너무 얇고, 요거 말고 요 우리가 흔히 쓰는 마시는 생수통의 뚜껑, 요 뚜껑에 한 뚜껑 정도의 락스물 여기에 타놉니다. 락스물 타둬서 제가 이제 굳이 락스물 쓸 일은 별로 없는데 한 번씩 이제 저희 집에 보면은, 자, 여기 보면 요거 이름이 청보라 이게 뭐였죠? <laughs> 이름이 왜 갑자기 생각이 안 나. 잠깐 봅시다. 야, 너 맞네. 청보라 미니큐어 페추니아. 요거 청보라 미니큐어 페추니아입니다. 요런 애들이 보면 한 번씩 곰팡이가 잘 생기거든요. 그래서 제가 요런 거 한 번씩 이렇게 뿌려주는데, 미리 이제 곰팡이 생기지 말라고 한 번씩 이렇게 뿌려줍니다. 곰팡이가 잘 생긴 거는 생기기 전에 한 번씩 뿌려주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이제 이 2리터에 한 뚜껑만큼의 락스물을 타서 이제 미리 이렇게 뿌려줍니다. 뿌려주고, 그리고 이제 지난 여름에 이제 저희 베란다를 밝혀줬던 채송화들을 관리하고 있는데, 요 뒤에 요런 애들도 좀 상하기 쉽거든요. 예, 뭐 이렇게 좀 곰팡이가 피거나 뭐 진디가 생기거나 하는 가능성이 많은데, 요런 것도 한 번씩 제가 이제 이렇게 분무기에 물을 담아서 이제 한 번씩 뿌려줍니다. 수시로 미리, 예, 뿌려줍니다. 그러면 곰팡이도 안 피고 애들도 건강하게 잘, 예, 자랍니다. 근데 너무 많이 아니고요. 2리터에 요거 한 뚜껑입니다. 예, 요거 한 뚜껑. 그리고 제가 이거 옆에 화분 또 잊어먹을까봐 제가 <laughs> 옆에 갖다 놨는데, 앞전에 저희 베란다 최저 온도가 2도를 찍었어요. 2도. 영하는 안 내려갔지만 2도를 찍었어요. 자, 여기 있던 자리가 여기입니다. 요 자리. 자, 요 자리. 요 자리에 있었어요. 요 자리. 그럼 요 자리면, 뭐 그닥 창가 자리, 뭐 창틈 자리도 아닌데 한 중간쯤 되는 자리인데, 다른 애들은 다 싱싱하게 그래도 영상 2도를 찍어도 이제 관리가 잘 되고 뭐 이렇게 뭐 좀 이상이 있는 애는 없었는데, 여기 보면 제 변종 중에, 제가 육종한 아가 중에 이렇게 아리필드라고 있었어요. 아리필드, 요거 아리필드하고 또 요거는 이제 오늘 발견했어요. <laughs> 오늘 발견했는데 요거 애쉬인데, 아이고, 얘가 애쉬가 요렇게 단풍 들은 것처럼 빨갛죠. 근데 이제 우리 그 꽃친구가 또 아까 그 잔뿌리 나온 걸 얘기하면서 이 단풍 든 거를 잘라줘야 되냐 어쩌냐 물어 봤는데, 이거 안 잘라줘도 줘도 돼요. 이렇게 단풍 드는 종류가 있어요. 겨울에 날이 좀 춥거나 또 해를 많이 봤을 때 이럴 때 이렇게 단풍 드는 애들이 있어요. 겨울에 해를 많이 봤을 때. 물론 여름에도 해를 많이 보면 이렇게 단풍 드는 애들이 있어요. 근데 굳이 뭐 잘라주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냉해를 입은 거, 얘가 좀 냉해를 입어서 보면 이파리가 요 봐요. 쪼글쪼글 해주고 이거 언제 <laughs> 말라서 안으로 말려 들어갔죠. 이렇게 냉해를 입어서 이 이파리가 냉해 입은 잎이에요. 근데 요거는 이제 냉해 를 입었지만 안에 보면 새수는 예, 빠릇빠릇하죠. <laughs> 빠릿빠릿. <laughs> 근데 요거는 그냥 냉해 잎은 잎만 잘라주시면 됩니다. 냉해 잎은 잎만 잘라주시면 그래도 뭐 이렇게 꽃이, 예, 꽃대도 올라오고 있고 그대로 잘 살아줄 거예요. 예. 그리고 요것도 이제 제가 요거는 먼저 발견해서 지금 이제 잎을 다 잘라줬는데, 그래도 이 <laughs> 꽃은 열심히 피고 있네요.
그러니까 냉해 입은 애들은 이제 이렇게 잎을 좀 잘라주시고, 잎을 잘라주시면 이제 그만큼 아마 이제 물 먹는 속도가 느릴 거예요. 그러면 이제 예전처럼 물을 주시지 마시고 조금, 예, 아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꽃님께서 이제 말씀하시기를 겨울에는 물을 조금씩 적게 주라고 하셨다고. 저기 그 농부네 농장 아저씨. <laughs> 저도 영상은 가끔 보는데 제가 이제 그 말씀은 못 들었어요. 물을 좀 적게 주라는. 근데 그 말씀은 맞아요. 추울 때 이제 되게 추운데, 날이 추운데 여기 물을 머금고 있으면, 물기를 머금고 있으면 물도 엄청 찾으잖아요. 그러면은 물을 안 줬어도 냉해를 입어요. 예, 물기가 가득 차 있다면 물을 안 줬어도 냉해를 입죠. 근데 이제 저처럼 이렇게 꽃이 많이 피는 애들은 이제 어차피 물은 줘야 돼요. 그렇다고 이제 물을 이렇게 한낮에, 그러니까 이제 한날에 이제 애들이 좀 어느 정도 이제 좀 이렇게 자기네들도 움직 뭐라 그래야 되죠? <laughs> 좀 활동을, 쉽게 말하면 한낮에는 아마 얘들도 조금씩은 활동을 할 거예요. 그래서 물을 바싹 마르게 두면은 안 되죠. 이렇게 꽃피는 애들은. 그래서 이제 저는 화분이 또 작으니까 이렇게 작은 화분을 이렇게 제가 쓰기 때문에 물을 흠뻑 주는 편입니다. 그래도 한 이틀, 예, 이틀 정도, 날씨가 좋을, 요즘 같이 이렇게 온도가 좀 높고 이럴 때는 금방 또 말라요. 한 이틀이면. 그렇기 때문에 물을 저는 흠뻑흠뻑 주는데, 근데 윗지방에는 그래도 추워요. 베란다가. 그죠? 우리는 부산이라서 좀 괜찮은데 윗지방은 추운데 베란다 온도도 낮은데 물을 막 많이 주거나 이러면 안 되죠. 그러면 애들 춥죠. 그죠? 그리고 제가 앞전에 말씀드렸지만 물도 너무 차가운 물로 주면 애들도 깜짝깜짝, 예, 놀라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잘 몰랐는데 이 잎이 저도 이 앞에 이제 뭐 누래지는 경우가 별로 없었는데, 요 앞전에 추울 때 제가 계속 직수로 물 주고 나서 이 지금은 참 안 보이는데 아랫부분에 누런 잎이 자꾸 이렇게 진잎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 문제가 없는데 이제 제가 흙을 한번 엎어봤는데 아무 이상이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내린 결론은, 아, 얘들이 너무 찬물을 먹어도 깜짝깜짝 놀래서 그 경기가 이게 시든 잎으로 나타나는구나 라는 걸 느꼈어요. 그러니까 애들도 이렇게 막 찬물을 막 먹이면 안 될 것 같아요. 되게 추울 때는. 예, 그래도 추워도 적당히 추워야지. 너무 추운데 그냥 막 찬물을 그냥 막 직수를 막 먹였더니 애들이 막 이게 막 누렇게, 예, 라인이 누렇게 되면서 좀 시든 잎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이게 찬물은 <laughs> 너무 추울 때는 찬물을 먹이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자, 무름병과 곰팡이, 그러니까 무름병 겨울이라도 물을 큰 화분일 경우 물을 너무 많이 줘서 윗등만 말았다고 자꾸 주거나 이러면 곰팡이, 아, 이제 무름병이 올 수 있습니다. 겨울에도. 그렇지만 이제 화분이 크면 물 주는 텀을 길게 가야 돼요. 예, 며칠에 한 번씩. 이렇게 만약에 그 화분이 물을 말랐을 때의 느낌을 한번 이렇게 들어서 가져보세요. 이렇게 화분을 들어보면 흙을 어떤 거를 사용하냐에 따라서 이 무게가 좀 달라질 것인데 그 감을 익혀 두셨다가 이렇게 화분을 한번 들어보세요. 여러분, 그러면 대체로 이 화분이 물이 마르면 이렇게 가벼워지죠. 좀 쑥 올라가잖아요. 그죠? 그러면 아, 이 물을 줄 때가 됐구나 하고 물을 주시면 돼요. 그럴 때는 이제, 그럴 때라도 겨울에는 추울 때는 흠뻑 주시면 안 될 것 같아요. 큰 화분은. 예. 안 그러면 이제 저면 관수로 조금씩, 예, 저면 위에 조금 밑에 조금 이렇게 저면 관수로 뿌리에도 뭐 이렇게 물을 먹을 수 있게 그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이제 화분도 작고 보다시피 꽃도 많이 피기 때문에 에너지를 필요로 하기 때문에 물을 줄 때는 좀 이렇게 작은 화분에는 흠뻑흠뻑 주는 편입니다. 흠뻑이라고 해서 밑에 줄줄 흘러나올 때까지 주지는 않습니다. 저는 그냥 제 기준에 위에 화분에 한번 이렇게 물이 찰 정도로 쫙 한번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뭐야 <laughs> 이게 자기네 베란다는, 자신의 베란다는 자신의 화분에 맞게 물주기를 익혀야 될 것 같아요. 꽃님들의 화분 그 환경이 저와 똑같지는 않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자신에 맞는 그 환경에 맞는 그런 물주기를 익혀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곰팡이는 이제 제가 아까 얘기했죠. 그 2리터에 락스 한 뚜껑. 그리고 락스도 막 그런 그 독한 화장실 청소하는 거 말고 그 레귤러인가 예, 있어요. 좀 괜찮은 락스. 그걸 쓰시는 게 좋아요. 예. 저는 그거를 쓰고 있는데, 예, 막 독한 화장 락스 말고 레귤러 뭐 과일도 세척하고 하는 거 있거든요. 예, 그런 거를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빨갛게 된 이파리, 예, 굳이 안 잘라도 줘도 되지만 이렇게 아래쪽에 있는 거는 이건 어차피 탈각될 거니까 이런 건 좀 잘라 주시는 게 좋겠죠. 예, 냉해 입은 이파리는 잘라 주시고 물을 조금씩 이제 적게 주면서 관리해서 다시 새싹을 나오기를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궁금증은 다 이야기했을까요? <laughs> 오늘 궁금증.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또 이제 우리 꽃님들, 새로 오시는 꽃님들 늘 궁금해 하시는 거. 제가 늘 말씀드리는데도 또 새로 오신 분은 또 궁금하시다고 답글을 또 달아놓으세요. 저 봉은, 예, 지금은 인터넷에서 팔지 않습니다. 저는 인터넷에서 아주 오래전에 인터넷에서 샀는데 지금은 팔지 않고 이제 인터넷 인테리어 업자에게 부탁을 해서 봉을 다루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 선반은 인터넷 샤시를 할 때, 이 통샤시를 할 때 그때 한 거라서 꽃님들께서는 이걸 할 수 없습니다. 예, 저는 특혜를 입은 거죠. 그때 제가 통샤시를 이렇게 선반을 다는 이중창을 만드는 덕분에 제가 이제 특혜를 입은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때는 몰랐는데 예전에는 여기 올라가서 커피도 마셨어요. 제가 저 바다를 보면서. 예. <laughs> 저 바다를 보면서 여기 올라가서 커피도 마신 자리였는데 이제 꽃을 키우면서 제라늄들에게 자리를 내어줬죠. 그러니까 이 샤시와 연결된, 예, 선반이고요. 그리고 이 밑에 이 봉은 고리에, 이 선반에 달린 고리에 제가 연결해서 봉을 다른 거예요. 예, 봉을. 이 봉은 뭐냐면 이 우리 그 청소할 때 있죠. 밀대. 밀대 이름, 이 그 봉을 제가 재활용한 거예요. 예, 밀대봉. 그리고 요거는 그 집에 현관, 아니요, 안방문이라든가 이렇게 문에 이렇게 딱 고정하는 거 있죠. 예, 고정하는 거. 이 봉을 고정하는 거. 그 봉을 이렇게 중간에 보면 길게 늘리는 연결 부분이 있어요. 이걸 길게 늘어뜨려서 제가 봉을 다른 거예요. 예, 요거는 아마 찾아보면 인터넷에도 팔지 않을까요? 예, 그렇게 쓰고 있어요. 자, 오늘 이제 궁금하신 거. <laughs> 끝에는 항상 제가 이 말을 붙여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렇다고 끝까지 또 안 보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우리 꽃님들 또 질문 남겨주시면 제가 다음 영상에서 또 질문 궁금하신 점도 풀어드리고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꽃님들 안녕 안녕.